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일기입니다. 오늘은요, 지난 2주 전에 그 정식을 한, 그러니까 2주 전 토요일 날 이렇게 구덩이 작업을 하고 바로 그 옆에다가 이렇게 그 옆에는 이 퇴비하고 비료를 넣기 때문에 그 옆에 또 바로 여기다가 그 퇴비만 넣고 이렇게 삽으로 흙과 섞어서 바로 다음날 일요일날 심어 놓은, 먼저 그 유튜브상에 제가 올려놨었는데요. 오늘이 그 정식한 지 딱 2주, 내일이면 2주가 되지요. 오늘 토요일이니까 2주째 되는데, 이제 이미 이렇게 완전히 이 활착이 돼서 이제 막 넝쿨을 막 뻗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 여기가 한 5천여 평이 되는 땅이라서 제가 어떻게 그 거리가 또 농장하고 한 25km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쉽게 재배하는 방법을 선택했는데, 오늘 이렇게 오전에 비가 그치고 이렇게 와봤더니 이렇게 활착은 잘 되고 있는데요. 문제는 이렇게 이제 잡초도 막 완전히 돋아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 잡초 관리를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걱정스럽기도 한데요. 일단은 시간 되는 대로 이렇게 죽이는 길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나도 빼놓지 않고 이렇게 활착은 이제 이렇게 이제 잘 뿌리를 잡고 이제 막 뻗기 시작했고요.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. 일단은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양호합니다. 이렇게 이런 것은 이렇게 순이 없는 것을 심었더니 양쪽으로 두 줄기가 나왔네요. 나와서 이제는 앞으로 한 일주일이면은 제가 볼 때는 한 1m 이상씩 뻗어 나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전에 지금 파릇파릇한 것이 전부 다 이제 잡초가 돋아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잡초 방제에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공간에는 그 비료를 나중에 그 NK 비료로 이렇게 한 2, 3m 뻗었을 때 그때 좀 시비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거리가 멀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그래도 다행인 것은 제가 모종을 판매하고 그 이제 팥이 남은 것들, 그 상품 가치가 없는 것들만 갖다가 이렇게 심어 놨는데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활착이 잘 되고 있어서 아주 참 다행스럽습니다.
예, 전체 보니까 뭐 전혀 물 한 방울 주지 않고 이렇게 그날 정식하고서 오후에 비가 와줘서 아주 쉽게 이렇게 정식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활착이 전체적으로 보니까 아주 양호합니다. 예, 이렇게 지금 이제 막 활착이 돼서 이제 넝쿨을 이제 한 일주일 정도면은 아마 1m 이상 충분히 뻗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아주 잘 지금 활착이 되고 있음을 이렇게 확인을 현장에서 하고 갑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5천여 평 되는 지금 농장에 와서 그 활착이 어떻게 잘 되고 있나를 현장에서 점검하고 이렇게 돌아갑니다. 영상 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